여러분 안녕하세요. 리쏘 안마의자 엠씨 신연아입니다. 저희 리쏘 안마의자가요, 드디어 홈플러스와 손을 잡게 됐어요! 일 번 출구로 나오셔서 바로 오른쪽을 보시면 우리 홈플러스가 위치해 있으니까요. 빨리 입점한 우리 리쏘 안마의자 매장 만나보러 가볼까요? Let's go! 어우, 추워! 식사하셨어요, 감독님? 어, 나도 나오는 거야? 여기도 붙어 있고요. 여기도 붙어 있어요. 빨리 들어가 볼까요?
일로 들어와.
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우리 리쏘 안마의자가 홈플러스와 함께 하게 됐는데 이 첫 손을 부천 상동점하고 같이 이제 잡게 됐잖아요. 우리 부천 상동점에 대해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리쏘 안마의자 부천 상동점은 부천시 홈플러스 일 층 가전 매장 안에 위치하고 있고요. 쇼핑하시다가 아니면 오래 걸으셔서 너무 피곤하시다 그러면 저희 매장에 오셔서 언제든지 체험하실 수 있습니다.
음.
지금까지 나와 있던 그 제품들을 다 체험하실 수도 있고 신제품 오딘까지 다 체험하실 수 있습니다. 언제든지 부담 갖지 마시고 저희 매장 찾아주세요.
또 오늘 이렇게 신규 매장이 오픈했는데 제가 또 가만히 있을 수는 없잖아요. 제가 나가서 손님을 좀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네, 오늘 부천 상동점 홈플러스 서 있기만 해도 그냥 편찮으신 우리 어르신분들 다들 눈치 보지 마시고요. 저 리쏘 안마의자 체험해보시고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점장님, 손님 모셔왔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우선, 우선 앉아보세요.
<laughs> 네네, 그럼요.
아, 어, 괜찮아요, 이거?
당연히 괜찮죠?
제가 하나 구입하려고 좀 생각 중인데, 네, 제가 지금 하나 구입, 구매하려고 다른 브랜드도
어, 진짜요? 아, 어, 어떤 브랜드?
네?
혹시 리쏘 안마의자는?
아니, 지금 처음 들어봤어요. 아. 오래된 거예요. 어디?
리쏘 안마의자 회사는 십팔 년 차 안마의자만 저희가 만들었어요. 제품에 충실하고 그래서 가격이 합리적인 가격이에요.
음.
안마가 끝났습니다.
이게 조금 부드럽네요.
네.
부드러워요? 음.
제가 허리가 많이 안 좋았었거든요.
네.
어, 괜찮네.
그러면 생각하실 필요 없이 바로 결제해 주시면 <laughs>
네. 제가 조금 이제 좀 약속이 있어서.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저 또 오늘 급하게 의정부점에도 신규 매장이 들어섰다 그래가지고 저 이동 좀 도와주세요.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laughs> 하나, 둘, 셋.
아유, 지금. 어, 어머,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의정부 홈플러스 리쏘 안마의자 점장 엄혜란입니다.
안녕하세요. 이곳은요, 의정부점에 위치한 바로 홈플러스 내부인데요. 경기도청 북부청사역 일 번 출구로 나오셔서요. 다리 하나만 건너시면 바로 홈플러스 건물이 보이시는데요. 그곳에 삼 층으로 올라오시면 또 가전제품 매장 안에 우리 리쏘 안마의자 매장이 위치해 있으니까 쉽게 오실 수 있겠죠?
네.
간단하게 한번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저희 의정부점도 마찬가지로 고객님이 쇼핑하시다가 좀 힘드셔서 쉬고 싶으실 때 매장에 오셔가지고 이제 안마의자가 얼마든지 있으니 체험해 보시고 또 원하시면 따뜻한 차 한 잔 드시고 열려있는 공간입니다.
아니, 따뜻한 차도 주시는 거예요?
어, 그럼요. 말씀만 하시면 아이들 차까지 다 준비되어 있으니까.
아, 오.
네네.
점장님께서 아이들도 돌봐주시나요?
어, 그럼요. 저도 이제 엄마이기 때문에 제가 돌봐드릴 테니까 편안하게 앉아서 체험해 보시면 좋겠어요. 네.
오, 세상에 이런 공간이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여기 있습니다. 의정부점입니다. <laughs> 아, 나 정말 미치겠다.
어, 저 안녕하세요. 리쏘 안마의자 매장에 새로 입점을 해서 체험도 어, 싫으세요? <laughs> 제 미인계로도 안 통하네요. 안 통하는 건 아니고요. 저 안녕하세요. 아, 저희가 리쏘 안마의자가 지금 새로 유튜브 채널에 올라오는 건데 네.
안녕하세요, 고객님. 네네. 어떤 거?
혹시 마음에 드시는 거 있으면 아무거나 하나 골라서 앉아보세요.
아, 양말은 안 벗으시고, 네.
아, 예, 예, 예.
이제 안마가 시작될 거예요. 이제 잠시만 기다리시면, 그리고 리모컨도 고객님 정말 편하게 터치로.
어떠세요?
아, 예, 이 지금 뭐야.
어머님은 안마의자 처음이신데 아버님이 너무 좋아하신대요. 안마의자를.
아, 오늘이 날이네요.
네. 오늘 그냥 온 가족이
<laughs> 게임 많이 하죠? 좋죠? 안마의자. <laughs> 게임 두 시간 할 거 네 시간 할 수 있고요. 게임 두 시간 할 거 네 시간 할 수 있고요. 너무 좋지 않아요? <laughs>
지금
완전히 멈추신 다음에 일어나시면 됩니다, 고객님.
아드님은 이미 기절하셨는데 어떻게 깨우죠? <laughs> 어, 깨어나세요?
개운하세요?
오. 어떠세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그 마디마디 자극하면서 근육을 이완시켜주면서 풀어주면서 이렇게 하면서 시원하다는 느낌.
음. 네.
추천이죠. 강력 추천입니다.
완전 강력 추천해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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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신제품인데. <laughs> 네, 오늘 이렇게 귀한 손님을 모셔놓고 또 이렇게 체험도 해봤는데요. 오늘은 상동점과 의정부점을 돌면서 또 신규 매장 소개도 해드렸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구독은 사랑입니다.
사랑입니다. <laughs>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날게요. 안녕.
안녕.
어, 어머님.